수능특강 영어독해연습 테스트 1 19번 들어가 봅시다. 자, 19번 전체 흐름과 관계없는 문장 찾기다. 이렇게 전체 흐름과 관계없는 문장 찾기는 첫 번째 문장을 잘 읽어야 돼. 자, 일단 한번 읽어보자. Technologies, 기술이네. 사용되는 뭐를 위해서? 바로 학습을 위해 사용되는 기술이야. 근데 뭐에 대한 학습이냐면 바로 우리 행성의 physical geography, 말 그대로 직역을 하면 이제 물리적인 어떤 지리 이런 뜻인데 이게 지리적인 특성이다. 그래서 우리 행성의 어떤 지리적인 특성에 대하여 배우는 것을 위해, 그지? 사용되고 있는 그런 기술들이 are rapidly changing. 아주 급속하게 바뀌고 있습니다. 이 얘기네. 자, 그래서 우리 행성의 지형 학습에 있어서의 기술이 아주 바뀌고 있다. 이 얘기고. 그럼 한번 계속 읽어볼게. Abilities, 능력이야. 어떤 능력? 컴퓨터 시스템의 능력이야. 그 능력. 자, 수집하고 capture, process, 처리하고 그리고 모형을 만들고 그리고 공간 데이터를 보여주는 그러한 컴퓨터의 능력. 근데 요 그러한 능력은 자, 어떤 능력이었냐면 이거 설명하지. 그건 기능이었대. Can now be performed. 지금은 수행될 수 있는 기능이래. 어디서? 바로 personal 컴퓨터에서 수행될 수 있는 바로 이러한 기능들이 자, 뭐 했다? Were only a dream. 단지 꿈이었습니다. 언제는? 30년 전에는. 자, 아까 제일 첫 번째 문장에서 얘기했잖아. 자, 지구 지형에 대해서 배우기 위해 사용되는 그런 기술들이 아주 빠르게 바뀌고 있다 이러면서 실제적으로 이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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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던 그런 기술, 이런 능력들은 30년 전에는 불가능한 얘기였다. 그런데 지금 너무나 빠르게 발전해서 사용할 수 있다 이 얘기지. 자, 그럼 계속 가보자. 어떤 continuous satellite imaging. 자, 지속적인 지구의 인공위성 이미지는 has been ongoing. 진행되어져 오고 있는 중입니다. 자, 얼마 동안? 30년 이상 동안 이렇게 진행되어져 오고 있는 중입니다. 그런데 그것이 바로 지속적인 이렇게 satellite 이미지가 has given us, 우리에게 더 나은 어떤 시각을 제공해 왔습니다. 뭐에 대해서? 바로 환경적 변화에 대해서. 자, 이것도 마찬가지. 전혀 문제가 없지. 이거는 어떤 기술적, 바로 지구의 지형에 대해서 우리가 그거를 분석할 수 있는 어떤 기술이잖아. 테크놀로지이기 때문에 아무 문제가 없다. 자, 그 다음 이 ing는 뭐야? ing 다음에 여기 콤마가 먼저 나오는 거 보니까 이거는 분사구문이지. 분사구문이다. 자, 그러면서 다양한 에너지원을 사용하면서 뭐 하기 위해서? 바로 우주로부터의 이미지를 만들어내기 위해 다양한 에너지원을 사용하면서 we are able to see. 자, 우리는 볼 수 있고, 그러니까 보고, 측정하고, 자, 감시하고, 그리고 지도로 만들 수 있습니다. 뭐를? 바로 특정 과정의 그 어떤 과정과 XY, 그리고 특정 과정의 어떤 효과를 이렇게 보고 측정하고 감시하고 지도로 만들 수 있습니다.
근데 이런 것들은 또 포함합니다. 뭐를? 많은 것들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어떤 많은 것? Are invisible. 눈에 보이지 않는, 우리 맨눈에는 보이지 않는 이런 많은 것들을 포함하는, 그지? 그런 어떤 특정 과정의 효과 또는 그 과정들을 다시 한번 얘기한다. 보고 측정하고 감시하고 지도로 만들 수 있다 이 얘기야. 이것도 말 그대로 어떤 기술적인 측면에 관한 얘기네. 자, 3번 볼까? Globes. 여기서 globe 하면 원래 지구란 뜻인데 여기서는 무슨 뜻일까? 이거는 바로 지구본이지, 지구본. 지구본은 더 잘합니다. 뭐에 있어서? Looking at the entire world. 전체 세계를 보는 것에 있어서. 자, 그러니까 전체 세계를 보는 데 있어서 더 능숙합니다. 더 좋습니다. 이런 뜻이지. 왜냐하면 they do not distort. 그것들은 크기와 형태, 지구 표면의 크기와 형태를 왜곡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뭐처럼? 바로 지도가, 평면의 지도가 그걸 왜곡하는 것처럼, 바로 왜곡하다라는 이렇게 일반 동사를 받으니까 두 동사로 받았다. 그런 지도가 왜곡하는 것처럼 이렇게 지구본이 왜곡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야, 근데 지구본이 이게 뭐 테크놀로지, 기술에 관한 얘기니? 이건 아주 옛날부터 있던 아주 원초적인 거 아니니? 그지? 기술 얘기하는데 이 부분이 들어갔으니까 사실 얘가 생뚱맞은 문장이었다. 자, 오케이. 먼저 표로 지워놓고 보자. 자, 이렇게 3번이 실제적으로 상관없는 문장이었고, 하지만 4번 한번 확인해 보자. 과연 어떤 테크놀로지, 우리 지구의 어떤 지형 분석을 위한 어떤 테크놀로지의 얘기인지. 자, 그래픽 디스플레이. 자, 그래픽 디스플레이는 뭐의? 환경 데이터 그리고 정보의 그래픽 디스플레이가 are more vivid, 더 생생하고, 자, 뭐야? 뚜렷해지고 있는 중입니다. 뭐의 결과로서? 어떤 정교한 방법의 결과, 데이터 처리와 시각적인 어떤 재현 또는 어떤 시각적인 표현의 어떤 더 정교한 그 방법의 결과로 더 생생하고, 자, 뚜렷해지게 되었습니다. 더 생생하고 잘 보인다 이 뜻이야. 이것도 뭐 기술적인 내용이네. 그러면서 증가된 컴퓨터의 힘이 허락합니다. 뭐를? 바로 presentation, 어떤 표현 또는 재현을. 뭐에? 고해상도 이미지, 3차원 장면, 그리고 동영상 이미지의 어떤 재현을 허락합니다. 자, 그런데 이 이미지는 뭐의 이미지였냐면 바로 지구의 어떤 특징, 변화, 그리고 과정 이런 것들의 고해상도 그리고 3차원의 장면 그리고 동영상 이미지들의 재현을 허락해주고 있습니다. 바로 증가된 컴퓨터의 힘, 바로 테크놀로지와 관련된 얘기였다. 자, 그래서 답은 3번이었고, 자, 이 글 같은 경우 변형 문제를 낸다고 하면, 변형 문제 별로 좋은 내용이 아니야. 좋은 내용. 낼 만한 게 별로 없어. 굳이 낸다고 하면 뭐로 낼 수 있을까? 뭐 내용 일치 문제로 낼 수 있는데 그렇게 내고 싶지 않은 그런 문제였다고 하겠다. 그냥 우리가 만일 이 글의 내용을 좀 확실하게 그냥 본다 그러면 전반적인 내용은 이 얘기였지.
밑줄 쫙.
첫 번째 문장 바로 이 부분.
우리 행성의 어떤 지리적 특성에 대해서 배우기 위해 사용되는 이런 기술이 빠르게 발전하고 있다. 빠르게 바뀌고 있다. 그거에 대한 구체적인 진술을 그냥 밑에 쫙 나와 있는 아주 별로 어렵지 않은 지문이었습니다. 그래서 19번 여기서 마무리하겠고, 이거 같은 경우는 내가 뭐 변형 문제 예상은 별로 하지 않겠습니다. 왜냐하면 변형 문제 내기에는 별로 좋지 않기 때문에. 자, 그러면 19번 어쨌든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